독일 베를린에서 태어난 레베카 로이쉬는 2019년 2월 18일 미스테리하게 사라졌고 소녀는 현재까지 실종 상태입니다. 당시 15세의 K-pop 팬이었던 소녀의 행방에 대한 단서가 거의 없기 때문에 수사는 큰 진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레베카는 언니의 집에서 종종 주말을 보내곤 했습니다. 레베카의 어머니는 다음날 학교에 제 시간에 갈 것을 약속하고 언니의 집에서 보내는 걸 허락했죠. 2019년 2월 17일 그렇게 레베카는 언니 제시카의 집에서 주말을 보내게 됩니다. 영화를 몇 편 본 후에 언니는 다음날 일을 해야 해서 방에서 잠을 잤고 레베카는 거실 소파에서 잠이 들었습니다. 형부 플로리안은 그날 밤에 동료들과 파티에 갔고 새벽 5시 45분에 집에 도착합니다. 다음날 언니 제시카는 아침 7시에 아기를 어린이집에 데려가야 했기 때문에 일찍 집을 떠났습니다. 7시 15분에 레베카의 어머니는 딸에게 학교에 가라고 상기시키기 위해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 다음 어머니는 언니 제시카에게 전화를 걸어 레베카에 대해 물었지만 언니 제시카는 집에 없었기 때문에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남편 플로리안에게 전화를 걸게 됩니다. 그녀는 플로리안에게 레베카를 깨워 학교 갈 준비를 하라고 부탁했지만 남편 플로리안은 레베카가 이미 떠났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에 레베카의 가족은 학교는 오전 9시에 시작인데 오전 7시 15분에 출발하기에는 아직 너무 이르기 때문에 소녀가 집에 없는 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머니는 레베카에게 메시지를 보냈지만 그녀는 읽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처음에 심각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단순한 오해라고 생각해서 바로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학교에서 레베카가 나타나지 않았고 소녀의 가족은 소녀를 실종된 것으로 경찰에 신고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레베카가 가출했을지도 모른다고 의심하기 시작했지만 소녀는 가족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고 그렇게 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이 가설을 별로 믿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레베카의 사진 몇 장을 공개했고 이렇게 수사는 시작되었습니다. 2019년 2월 28일 경찰은 레베카의 형부이자 언니의 남편인 플로리안을 체포합니다. 플로리안의 체포 소식은 충격이었고 특히 레베카의 가족에게는 엄청난 충격이었죠. 플로리안은 이제 경찰의 유력한 용의자가 되었습니다. 플로리안이 체포된 주된 이유는 경찰에 대한 그의 진술의 모순 때문이었습니다. 플로리안은 분명 오전 7시 15분에 레베카가 집에 없다고 알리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레베카의 휴대폰은 그의 집에서 오전 7시 46분까지 신호가 잡혀 있었죠.
레베카가 실종된 날 오전 10시 45분, 플로리안은 차를 타고 1시간 30분 동안 폴란드로 운전하는 모습이 목격됐습니다. 플로리안의 차에서 레베카의 유전자를 발견했지만 이 차는 언니 제시카도 사용했고 레베카가 여러 번 탔던 것이기 때문에 이는 일관성 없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플로리안은 증거 부족으로 잠시 후 석방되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플로리안을 3월 4일에 다시 체포할 때까지 계속 조사했습니다. 다시 체포된 그는 레베카가 실종된 날 폴란드로 차를 몰고 간 이유를 고백했습니다. 마약을 사기 위해 간 것이라고 말했죠. 하지만 경찰은 이 이야기를 별로 믿지 않았고 헬리콥터와 보트 등을 이용해 플로리안이 폴란드로 여행한 전 지역을 수색했지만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의 집에서도 폭력 행위, 범죄 혐의에 대한 구체적인 증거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플로리안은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나게 됩니다. 레베카의 가족은 수사를 돕기 위해 그녀의 온라인 친구 맥스를 언급했습니다. 레베카는 일주일 전에 맥스를 만날 수 있도록 부모님에게 허락을 구했지만 부모님은 거절했었죠. 레베카가 사라진 후 맥스도 사라졌습니다. 그는 모든 소셜미디어를 삭제했고 결국 경찰은 그가 누군지 식별할 수 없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레베카가 살아서 나타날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소녀의 가족은 희망을 잃지 않기 위해 계속해서 모든 지푸라기라도 붙잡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